2차 방정식 이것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하고 2차식 fx가 다음과 같은 세 등식을 만족시킬 때 f-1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알파 베타가 이 방정식의 두 근이니까 근계관을 써봅니다. 알파 더하기 베타는 1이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2인데 알파 제곱분의 4를 정리하기 위해서 두 번째 식의 양변을 제곱해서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은 4를 얻습니다. 그러면 알파 제곱분의 4는 베타 제곱인데 또 베타 제곱 마이너스 베타 더하기 2는 0이니까 베타 제곱은 베타 마이너스 2랑 같습니다. 그러면 이 결과를 이용해서 첫 번째 등식을 정리해 봅니다. 그럼 알파 제곱분의 4 자리에 베타 마이너스 2가 들어왔고 4알파 더하기 2 자리에 알파 자리에는 1 마이너스 베타를 대입해서 마이너스 4베타 더하기 6하고 정리했습니다. 그러면 어떻습니까? 알파도 두 번째 식 베타 자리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정리를 해주면 첫 번째 식은 f 베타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4베타 더하기 6이고 두 번째 식은 f 알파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4알파 더하기 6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해봅니까? 알파 베타 자리에 x로 대체를 시키면 이 등식을 만족하는 x는 알파 베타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왼쪽으로 좀 넘겨서 는 0 해주면 fx 2차식이었으니까 2차 방정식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, 알파 베타구나 라는 뜻인데 알파 베타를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은 여기 정해져 있습니다. 따라서 왼쪽에 있는 2차식은 주어진 2차 방정식의 실수배가 됩니다. 그럼 이제 세 번째 조건 씁니다. F0이 8이다 라는 조건을 쓰는데 F0 해주려고 하니까 x에 2를 대입하면 좋습니다. 따라서 여기는 F0이고 2를 대입하면 8이고 빼기 6 그리고 k하고 다 대입해주면 F0의 8자리를 대입해서 k가 계산이 됩니다. 따라서 k는 2분의 5구나 라고 결정합니다. 그럼 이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값은 뭐라고 했습니까? 마이너스 1입니다. 그러면 f-1의 값을 구하고 싶은데 마이너스 1이 되게 하려면 x에 2를 대입해주면 좋습니다. 따라서 1 대입해주면 여기는 f-1이고 1 대입해주면 4고 마이너스 6, k는 2분의 5였고 2를 대입했습니다. 그럼 간단히 계산해보면 f-1은 7입니다.